아, 나는 퇴사하고 뭔가 다른 걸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서 그걸 못한다.
음.
그만두고 거기에 완전 전념하고 싶다. 내 생각에 그건 핑계인 것 같아. <laughs> 보통 엔잡러라고 하잖아.
아, 그치, 그치.
음,
오빠는 퇴사 안 하고 싶어?
나는 일이 워낙 적성에 맞기 때문에. 남들은 이제 회사 가는 건 엄청 싫어하잖아. 나는 그런 게 별로 없는 것 같아.
아니, 근데 그건 적성의 문제가 아니야.
음,
회사 안 가고 싶어 하는 거는. 적성에 맞아도 회사는 안 가고 싶어, 원래.
음,
나도 적성에 맞아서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거거든?
음.
그래도 다니시는 건 똑같아요.
나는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응,
내가 좀 약간 내향인인데 친구 같은 경우에도 막 만나고 오면은 재밌지.
응,
그런데 이거를 계속 하기에는 좀 피곤하단 말이야, 성향상.
응, 응.
그래가지고 그 사람 간의 관계가 회사에서의 동료 정도? 그 정도의 거리가 나는 딱 좋아.
어이, 내 동료가 되라.
어, 아니, 어느 정도 다 서로 존중도 하면서 막 너무 가깝진 않고 약간 그 정도 거리가 딱 좋아가지고.
그치? 음, 난로.
어, 어? 난로?
난로, 인간관계 난로처럼 대하라는 말 있잖아. 너무 가까우면은 뜨거워서 데이고, 멀면 춥고,
아, 그래? 아, 아, 아. 그래가지고 딱 인간관계의 거리가 직장에서의 정도가 딱 적합하다고 느껴가지고 또 그게 어, 어, 막, 막 지겨워하지 않는 것도 있는 것 같아.
스트레스 안 받고, 이게 편안하구나, 그냥. 어, 아, 이거는 대단하네. 근데 나는 퇴사병이거든.
<laughs>
난 지금 퇴사병, 아, 이런 거 찍어도 되나? <laughs> 아니, 근데 모두가 걸리는 거잖아요, 퇴사병은. 그러니까 나 이거 이상한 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치, 뭐, 누구나 뭐 출근길에 다 <laughs> 생각을 한 번씩 한다고.
누구, 그치? 그리고 나는 한 직장 지금 10년 다녔거든요? 그럼 나 퇴사병 와도 되는 거 아니야?
어쨌든 일이라는 게 내 인생에서 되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잖아.
음,
그런데 거기에서 뭔가 성취감이나 보람 그런 걸 좀 이제 느끼지 못하면 이게 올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
음,
근데 아무래도 오래 다녔는데 그게 계속 막 계속 막 성취감이 있고 막 계속 새롭고 이럴 순 없으니까 당연한 뭐 그런 거라고 볼 수도 있는 거지.
그럴 수도 있겠다. 그치? 듣고 보니 또 그러네.
음.
<laughs> 이 영상이 이제 그거잖아. 퇴사병 후드려 패주는 거. 근데 일단 나는 내가 퇴사병이라서 다른 사람들 후드려 패줄 수가 없어.
음. 퇴사하고 나서 뭔가 잘 안 됐을 때에 대한 걱정은 있을 거잖아.
그치, 당연히.
음. 그런 거를 이렇게 감수하고 나서도 이제 퇴사를 하고 싶은 거야?
나는 그걸 감수하고 퇴사는 못하지. 그러니까
<laughs> 어,
말은 이렇게 퇴사병인데 나 같은 사람들 특징이 뭔지 알아? 퇴사를 못한다는 거야.
행동으로는 이제 옮기지 못하고 약간
<laughs> 말만 이렇게 하는 거지 누구보다 열심히 성실하게 다니고 있다고 내가 그런 사람 당신들 잘 안다고.
그렇지,
<laughs> 뭔가 갖춰놓고 나가야 되잖아. 아니면 뭐 이직처를 준비한다든지 아니면 뭔가 믿는 구석이 있어야 이제 퇴사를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나도 그냥은 솔직히 퇴사 절대 못해.
그렇지. 보통 이제 준비 안 된 퇴사는 지옥이다.
음.
보통 거잖아.
맞아. 그래서 나도 그럴 배짱은 솔직히 없어. 아, 그러니까 너무 오래 다닌 것 같아. 너무 오래 다니고 대학 졸업식 하기 전에 취업을 해서 졸업식을 하고 일주일 후에 바로 출근을 해서 지금까지 10년 넘게 <laughs> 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 퇴사병 오겠어 안 오겠어. 난 이거는 변명의 여지가 없다고 봐.
그치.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라고 봐. 오빠가 나한테 만약에 날 후드려 패준다면은 어떻게 후드려 패줄 거야?
음.
지금까지 이미 후드려 팬 것 같긴 한데 더 강한 자극이 필요해.
일단은, 근데 보통 이제 퇴사를 한다는 거는
퇴사병. 응.
퇴사를 하고 뭐 자영업을 한다거나 프리랜서를 한다거나 사업을 한다거나 약간 그런, 그렇게 흘러가는 거잖아.
응.
회사 다니는 것보다 스트레스가 덜할까? 약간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
아.
후회하지 않을까? 음,
근데 난 여기에 대해서는 내가 또 반문할 수 있는 게
음,
나는 스트레스 받는 건 난 괜찮거든? 난 힘든 건 괜찮아.
음,
근데 문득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 이제. 나를 위해 힘들고 싶어. 그 내가 애써서 만든 결과물이 나를 위한 거였으면 좋겠어, 그냥.
음.
그래서 나를 위해서 힘든 거면은 괜찮은데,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아무튼.
사실 월급을 위해 힘든 거잖아.
어, 아, 그치. 월급을 위해서 힘든 건데, 내가 이제 다른 사람들 신경 써줘야 되는 입장이잖아.
음, 음.
그러니까 나도 거기서 보람을 느끼고, 어떨 때는 되게 뭔가 이렇게 합이 다른 분들과 잘 맞았을 때 좋긴 하거든. 근데 또 어떨 때는 커뮤니케이션을 많은 사람들과 하는 과정 속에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아서 뭔가 오로지 나만을 위해 스트레스 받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 오빠 말이 맞아. 솔직히 반박을 하려고 하는데 반박이 잘 안 돼.
<laughs> 그리고 나는 약간 퇴사병 반대론자로서 생각했을 때 보통 이제 사람들이 퇴사를 하고 싶어 하는 게, 아, 나는 퇴사하고 뭔가 다른 거를 하고 싶다.
반박이 잘. 어, 응, 응,
나는 뭔가 다른 걸 하고 싶은데, 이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서 그걸 못 한다.
음.
회사를 그만두고 거기에 완전 전념하고 싶다. 약간 이런, 내 생각에 그건 핑계인 것 같아. 보통 N잡러라고 하잖아.
아, 그치, 그치. 엔잡러의 시대지.
그래서, 사실 의지만 있으면 회사 다니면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게 대부분인 것 같아.
그러네.
반박을 좀. <laughs>
근데 맞는 말이야. 맞는 말이지. 맞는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어중이 떠중이 마음으로는 그래서 퇴사하면 안 돼. 그러니까 회사 일도 충실히 하면서 무조건 자기 본업은 충실히 하면서 서브로 자기가 남는 시간에 그치.
그치. 루팡 하면 안 되지, 루팡.
자기 남는 시간에 이제 개인 생활을 이제 뭔가 노는 시간 포기하고 이제 그런 걸 하면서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해.
그치.
맞아. 근데 나는 왜 약간 이 병이 주기적으로 오냐면 나는 오빠도 알다시피 부산스러워.
음, 음,
부산스럽고, 그치.
산만하다는 거야? 음,
그리고 집에 계속 못 있고, 빨리 질려하고 지겨워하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서 2년마다 이 병이 오는데, 지겹다는 생각이 좀 커. 막상 월요일이 돼서 일을 하면은 일에 전념하느라 이런 생각을 또 안 하는데, 약간 조금 이렇게 여유가 사람이 조금 생기면은 그런 생각이 잡생각이 들어.
뭐 주말이나 뭐 이렇게 퇴근하고 나서나.
어, 맞아. 맞아. 그럼 아, 출근하기 싫다.
음,
괜히 이러고. 다 그러고 다니는 거겠지. 다른 사람들도 근데.
그치. 보통 대부분 그러겠지. 근데 난 또 그런 생각도 있어. 이렇게 압박을 받고 다니잖아. 그러니까 뭐 몇 시에 출근해야 되고, 몇 시에 퇴근하고, 뭐 언제까지 어느 정도 일을 완수해야 되고, 약간 이런 압박을 받으면서 다니는데, 뭔가 회사를 벗어나서 자기가 스스로 일을 한다고 했을 때 그런 자기 의지로 더 이렇게 부지런하게 할 수 있을까?
응, 응, 응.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뭐 준비해서 나가고, 어, 그치, 그치.
아, 강제성이. 근데 인간은 강제성이 필요하기는 해.
음, 그니까, 그니까.
인간은 풀어놓으면 안 돼.
음, 그니까. 그래서 나는 그런 루틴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런 회사의 그런 루틴을 따르는 장점이 꽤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음. 근데 난 이거 자신 있어. 오빠, 나 그 요새 뭐더라?
아,
무슨 핑? 핑 유행이잖아.
하추핑?
하추핑 유행이잖아.
어,
그 하추핑 테스트하는 게 있거든요. 그게 나왔어. 천사핑이 나왔어요, 제가. 이거 나오나? 안 나오네?
천사핑.
천사핑이 나왔는데 여기 완벽주의자라고 써있어.
음,
그리고 나 엔프제잖아, 오빠. 나 계획형 인간이잖아.
음.
난 그건 자신 있어.
계획을 잘하는 거랑 계획을 잘 이행하는 건 다른 거잖아.
어? 모르나 보네. 나 계획 이행 엄청 잘해. 나 장난 아닌데?
아, 그렇구만.
몰랐어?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기 싫은 게 아니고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한두 달만 그냥 회사 안 다니고 싶어.
리프레시.
어, 그냥 한두 달만 나한테 그런 시간이 오면 되거든? 난 10년 동안 회사를 다닌다는 그 루틴 속에 살아왔잖아.
음,
그러니까 한 번만, 한 달만, 한 달만 그냥 회사를 안 다닌다면 어떤 기분인지 계속 살고 있는 이 삶의 루틴에서 잠깐만 나와보고 싶거든?
음, 음, 음,
근데 그럴 수가 없잖아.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그치.
내가 원하는 거는 그것밖에 없어.
뭐 출산휴가 아니고서는, <laughs> 어.
그치? 근데 그것 때문에 갑자기 내가 뭐 임신을 할 수 있는 거냐?
그치. 그리고 그건 쉬는 게 아니잖아, 그리고.
그건 아니잖아.
<laughs> 어떻게 보면 약간 번아웃일 수도 있겠네.
그치? 그럴 수가 없고. 맞아, 번아웃이기도 해.
음,
왜냐면은 또, 나 나름대로 나 열심히 해, 회사 생활 나 오빠.
음,
알잖아.
그치.
그러니까 지금은 괜찮아졌는데, 그 이제 팀장을 달고 맨 초반에 이제 너무 힘들어가지고 여기 그 두 군데 땜빵이 났었거든요. 막 주사 맞으러 다니고. 지금은 또 괜찮긴 한데 그냥 나한테 필요한 거는 뭐 스트레스 이런 거 때문이라기보다는 그냥 한 달, 두 달만 그냥 다른 생활을 해보고 싶어, 그냥. 그러니까 근데 나도 그건 반대야. 막 단순히 그냥 내가 일이 힘들어서 그냥 아, 맨날 출근하는 게 싫어서 이런 마인드로는 퇴사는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그런 사람들은 어차피 계속 다니게 되어 있어. 근데 그렇게 막 툴툴대면서 회사에 불만 가지면서 회사 생활을 하는 건 난 옳지 않다고 봐.
그런 얘기하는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그니까,
음. 사실 흔히 볼 수 있는 퇴사병이랑은 또 좀 다를 수는 있네. 흔히 볼 수 있는 퇴사병은 진짜 막 회사가 지긋지긋하고 막 하루빨리 나와버리고 싶고 약간 그래가지고 그럴 수도 있잖아.
아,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음. 근데 나는 그건 안 좋은 것 같은 게, 그러면은 나한테 손해야. 왜냐면은 어차피 해야 되면은 최선을 다해서 잘하는 게 최고야. 근데 그 시간에 내가 막, 아, 이거 하기 싫어, 이거 하기 싫어 이러면서 그 일주일에 5일이라는 시간을 날리는 게 너무 아깝잖아? 그런 식으로는 난 퇴사병에 나도 반대야.
퇴사를 하게 되면 이제 그 전에 월급쟁이 시절에는 이렇게 여러 명이서 같이 일을 하다가 혼자 일하는 걸로 이제 바뀐다고 하면은 여러 사람들이랑 막 여러 가지 막 정보를 듣고 막 했을 때보다 좀 더 이제 시야가 좁아질 것 같아.
어, 그러네.
음,
맞아. 약간 사회력이 줄어든다고 해야 되나?
그치. 그럴 수도 있지. 이제 퇴사 이제 반대론자지만 나도 그 전에는 이제 중소기업에 있었고 비난할 생각은 없지만 거기는 내가 그 전에 있던 곳은 좀 안 좋은 곳이긴 했으니까 그런 곳은 확실히 빨리 떠나는 게 맞긴 하지.
맞아. 음, 맞아.
그래서 보통 그런 걸 이제 판단할 때 그런 예시를 많이 들더라고.
음,
이 회사가 싫어, 막. 이 회사에서 빨리 나오고 싶어. 이성적인 판단이 아니라, 그 아까 막 약간 감정적인 그런 거일 수도 있잖아.
음, 음,
근데 약간 그런 걸 판단할 때 자기보다 이제 연차가 더 많이 쌓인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
어,
이제 그 사람을 보고 이제 내가 몇 년 후에 저 사람이 될 텐데 어떨까 하는 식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좀 그게 판단이 쉽다고 하더라고.
음, 그러네.
아, 난 저대로는 살기 싫다 하면 이제 그건 이제 퇴사해야지 맞는 거고.
그러네. 내 미래니까?
그치, 그치.
그러네. 또 복잡해지네. 저는 회사를 사랑하고요. 한 회사를 10년 다녔다는 거는 애정이 없으면 못 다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 굉장히 회사를 사랑해. <laughs> 수습하는 느낌이다. 아니, 근데 10년 다녔으면 이런 얘기 해도 되잖아. 어, 나 자격 있잖아.
뭐, 그치.
그치만 나 누구보다 열심히 한다고 <laughs> 회사 일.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퇴사병 걸리신 분들도 그래요. 막 믿는 구석 없고 내가 뭐 따로 갈 데 없다. 그러면은 그냥 거기서 여기서 내가 열심히 할 생각을 차라리 해보세요. 그럼 좀 바뀔 수도 있어. 계속 싫다고 생각하면 계속 싫어. 퇴사가 하고 싶으시면은 차라리 난 그것도 있는 것 같아. 너무 회사만 다니시는 분들은 자기 발전이 없다고 느껴서 더 루즈하게 느끼는 걸 것 같아.
음,
근데 왜냐면 회사 일이 나랑 동일시 될 순 없잖아. 자기 개발이라고 말하면 너무 뻔한데, 자기 개발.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 자기 개발 한번 해보세요.
음,
내가 성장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퇴사병을 탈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 열심히 사는 거?
다른 데서 이제 성취감을 느끼는 거네.
음. 그치? 회사에서 성취감을 느끼는 건 원래 쉽지 않아. 그거는 거의 어려운 거고.
회사를 다니면 어쨌든 고정 수입이 있는 거잖아. 이게 고정 수입이 있는 상태에서 뭔가를 할 때보다 고정 수입이 없는 상태에서 뭔가를 할 때 이제 더 판단 미스를 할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어.
음,
뭔가 이제 고정 수입이 있을 때는 더 여유 있게 이렇게 느긋하게 보면서 이렇게 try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고정 수입이 없다?
맞아.
그러면 막 조급해지고 해가지고 약간 잘못된 선택, 판단 미스를 할 확률이 높아지지 않을까 싶어.
아, 잘못된 선택도 하고. 맞아. 그런 것도 있겠다.
음,
웬만하면 이제 따뜻한 울타리 안에서 뭔가를 해라.
그치,
그치. 또 생각해보면 회사만 한 게 없어. 이렇게 안정적으로 월급 주고, 뭐, 특히 우리나라는 뭐, 마음대로 내쫓지도 않잖아.
그치.
미국처럼. 미국은 막 마음대로 자르잖아.
음,
여기처럼 이렇게 마음대로 못 자르는 게 또 어떻게 보면 되게 장점이지. 맞아. 열심히 다녀야지. 우린 열심히 다닐게.
<laughs> 치료된 거야?
<laughs> 몰라. 그런가? 뭐 좀 남았어? 많이 남았는데 나 다 먹었어.
안 많이. 나 이거 많이 먹었어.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고.
난 모든 직장인들이 이제 준자 씨 제외하고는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해요. 오빠가 진짜 특이한 거야. 내가 맨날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자기는 회사 가고 싶대요. 난 진짜 특이한 거야. 응. 아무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잘 치료됐는지 모르겠다.
<laughs>
<laughs> 안녕. 남은 거 다 먹자.